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한번 보자. 펩트론. 좀 어제 갑자기 뭐 알 수 없는 걸로 치솟았는데 결국은 요 라인을 뭐 35만원 라인을 못 뚫어준 거고 지금 이쪽 라인을 받쳐줬냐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이게 30한 2만원 라인인데, 그래가지고 오늘 이 구간 안에서 노는 게 중요해요. 뭐 올라가고 안 올라가고가 아니라 이 구간 안에서 놀다 보면은 또 이렇게 또 사부작 step up해서 35만원 밟고, 또 밟다 보면 또 올라가면서 또 40만원 밟고 이런 게 나올 거거든. 그러면서 아마 좀 뒤지게 폭발하는 그림들이 나올 거고, 그러면 또 많이 올라가겠지. 또 한 40만원, 50만원 뭐 이런 식으로 폭발을 하겠지. 그러니까 나 얘가 막 안 좋다라고 하면서 막 이거 안 좋다, 이거 쓰레기다, 이거는 이제 다 됐다, 끝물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요, 나 솔직하게 이야기할게. 나한테 안 와닿아. 와닿지가 않아. 얘가 진짜 안 좋으려면 뭔가 내가 보기에 아 이거 진짜 좆됐는데 하면서 막 경각심도 들고 막 짜증도 나고 막 이거 걱정도 되고 막 그래야 되는데, 솔직하게 이야기할게요. 그런 느낌이 단도직입적으로 하나도 안 들어요. 그러니까 요런 것들은 조금 좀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냥 크게 막 걱정하시거나 막 그럴 필요까지도 없을 것 같으니까 그냥 지켜봐. 반도체 아저씨 뭐 언제 이런 거 틀리는 거 봤습니까? 나 이런 거 잘 안 틀리잖아. 알아서 기어 올라가는 그림들 무조건 나올 테니까 그렇게 크게 걱정을 하실 것도 없거든요. 그냥 지켜봐. 뭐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안 틀리잖아. 그러니까 좀 멘탈 잡고 가다 보면은 또 뒤지게 세게 올라가는 그림이야. 뭐 무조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멘탈 잡고 가자. 나 이런 거 안 틀려. 제일 중요한 건 형님들의 의지와 정신력인데 그게 안 되니까 지금 계속해서 여기저기 막 이거 어떡하노 어떡하노 하다가도 올라가면 아 너무 좋다 그러다가 떨어지면 반도체 아저씨 개새끼 하다가 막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좀 올라가다 보면은 계속해서 세게 올라갈 거고, 반도체 아저씨 하면 펩트론 아닙니까? 나는 이 비만 관련해서는 내가 위를 자르는 수술을 해봤기 때문에 다이어트 하려고 굉장히 관심이 높고 잘 알아요. 그래가지고 외과적인 시술까지도 있는 것까지 알면서도 내가 약이 좋다라고 하는 이유들이 있었으니까 형님들도 막 무조건 안 좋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이러다가 올라가면 또 뒤지게 세게 많이 올라가거든. 한 그 정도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애지간하면은 반도체 아저씨 이야기가 맞아요. 그러니까 뭐 좀 따라와. 나 믿고 따라오시다 보면은 형님들 나중에는 결국은 좀 많이 웃는 그림들 뭐 무조건 나올 겁니다. 나 이런 거 안 틀려요.
제일 중요한 건 형님들이 이 멘탈이고요. 멘탈 잡다 보면 또 뒤지게 세게 올라가는 그림들 나오겠지. 쫄지 마, 이런 거 안 틀려. 알잖아요. 그냥 오로지 멘탈, 멘탈만 지키시면 됩니다. 아, 반도체 아저씨예요, 형님들. 알잖아.
나는 이게 자랑이 아니라요. 나 일단 주식 매매를 할 때는요, 거의 대부분 영상을 찍는 종목들이잖아. 그리고 영상 찍고 형님들한테 이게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는 종목들이에요. 그냥 단순히 010-8380-8354로 예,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우리 구독자 형님들께 실제로 내가 매매하는 종목들, 그리고 영상 찍고 이거 좋다라고 이야기하고 나서 확실한 타이밍에 들어간다고요. 뭐 예를 들어가지고 지금 이게 다 고수익이 나오는 게 뭐 전부 다 영상을 찍은 거야. 아니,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옛날 내 반도체 아저씨 영상을 봐봐. 두산퓨얼셀 4월 달부터 내가 이재명 형님 애지간하면 대통령 될 거고 그러면 올라갈 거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이재명 정부는 민주당 정부고 노동자 인권법을 강화하기 때문에 로봇주들도 세게 올라간다고 그랬었고, 그 다음에 또 뭐라고 그랬어요? 방산주는 뭐 지금 현재 푸틴이랑 계속해서 이거 전쟁 절대로 안 끝날 거고, 우리나라도 뭐 계속해가지고 트럼프 대통령 되면은 뭐 방위비니 뭐니 하면서 자유국방 자주국방 이런 소리 나오면서 방산주 계속 올라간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또 내가 뭐라고 그랬냐 하면은, 그러면서도 결국은 미국이 대처 불가능이라고 생각하는 반도체 주식은 애지간하면 올라간다고 들고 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뭐 그러면서 반도체도 올킬 내고 있고, 그러면서 내가 또 마지막에 바이오를 밀 때 뭐라고 그랬냐면요, 애시당초에 바이오라는 테마 자체가 문재인 대통령 때 처음 만들어졌고, 어떻게 보면 민주당이 정권 잡는 데 있어가지고 거의 시그니처 같은 주식이 바이오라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을 들어갔어요. 그리고 내가 들어갈 때는요, 뭐 형님들한테 뭐 조용히 몰래 들어가서 나중에서 짜라잔 내가 샀습니다 뭐 이런 게 아니에요, 형님들. 4월 달에 보시면요, 내가 영상 또 찍고 했던 종목들이야. 보시면은 4월 달 막판에 4월 17일 날 나 그냥 펩트론 들어갔어요. 펩트론 아까 보시면은 거의 100% 이상 수익이 나왔죠. 이거 언제부터 들어갔었냐 하면요, 영상 자체는 여기 8만원 할 때부터 찍어서 3월 달에. 그러다가 4월 달에 보시면은 내가 뭐 아주 아래 지점도 아니야. 보시면은 그냥 보자. 4월 달에 어디냐? 4월 달에 이때 들어갔어. 이때. 예. 이때 들어간 거예요. 이때 15만 원 할 때 들어간 거예요. 이 밑에서도 샀는데 내가 막아 끼워가지고 한번 팔았어. 그러고 나서 다시 쳐졌다가 받쳐지는 부분에서 4월 달에 딱 들어가서 쭉 올라간 거야. 그러면서도 하한가 갔을 때 아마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예전 내 펩트론 영상 봐요. 이렇게 하한가 갔을 때 나 혼자서 이거 개미 털기입니다, 형님들. 이런 데서 털리면은 등신되는 겁니다 했는데, 그러고 나서 쫙 올라간 거야. 얘 역대 고점에 고점 치잖아요. 그러면서 같이 들어간 거 밑에 뭐 보여요? 삼성전자. 삼성전자 54,800원에서 물 탔는데 내 삼성전자 평단이 55,000원이야. 그러면 뭐 삼성전자 같이 들어간 거 보시면요, 4월 달부터 하면 어마무시하게 올라갔죠. 그냥 팍 하고 올라갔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결국은 주식에서 스토리도 보고 차트도 보고 뉴스도 보고 결국 이러한 주식의 흐름을 봐야 된다는 거야. 사실 흐름을 보고 확실한 종목이라면 이렇게 흔들는 거에 안 흔들리기만 한다면은 멘탈만 지켜진다면 결국은 수익을 본다라고 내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랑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흘러가요. 그러면서 보시면 4월 달에 두산퓨얼셀 들어갔다. 삼천당 제약도 들어갔다. 이거 결국은 삼천당 제약도 지금 어마무시하게 고점 뚫어가고 있는데 4월 달에 이때요. 다 죽어갈 때. 4월 며칠이냐? 4월 20일이죠. 4월 22일이라면 한 이쯤 될걸요. 그렇네. 이때 다 죽어갈 때 들어가가지고요. 다 죽어갈 때 들어가가지고 쭉 하고 고점 뚫고 그리고 나서 떨어지는 거 멘탈 지켜라 더 올라간다고 진짜 고점 뚫는 거잖아. 나 평소에 이거 30만 원 이상 간다고 하는데 28만 8천 원까지 갔잖아. 아마 이거 30만 원 넘게 정리가 될 거예요. 요런 것들 그냥 형님들한테 공유를 해드려요. 뭐 이거 별거라고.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형님들은 요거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돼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형님들이 이거 스토리 라인 보고 뭐 이거 보고 뭐 차트 보고 그 다음에 뉴스 보고 공시 보고 이럴 시간이 어디 있어. 나는 솔직히 이게 직업이야. 나는 증권회사 애널리스트고 솔직히 말해가지고 회사에서 앉아있으면 알아서 정보가 기어 들어오는 거고, 그러면서 아침에 남는 시간에 영상 찍어가지고 형님들 영상 찍는 종목들 내가 매매하는 종목들 형님들께 알려드리고, 그리고 요렇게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형님들께 요거 매매하는 거 공유해드리는 거예요. 형님들도 받아가세요. 수익이 그냥 수익이 나오는 게 아니라 고수익이 나와요. 고수익. 아까도 보여드렸듯이 그냥 100% 넘는 게 그냥 디폴트 값처럼 나와요. 바이오를 누가 지금 보시면요. 80%, 90%, 100% 이렇게 들고 가겠어요. 나 말고 없지. 바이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했는데 바이오 섹터를 이야기하는 사람 없이 전부 다 뭐 지금 기껏 해봐야 뭐 로봇 정도. 뭐 해봤자 반도체 조금 먹은 정도지. 이런 것들이 결국은 스토리와 차트와 시장을 다 봐야지 나오는 것들이니까. 이런 것들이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뭐 그렇다고 내가 옛날부터 음습하게 들어갔나? 아니죠. 바이오 무조건 간다고 하고 지금 또 반도체 아저씨 주력은 바이오 주들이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지금 계속해가지고 주식판은 돌아가고 있고요. 솔직히 말해서 코스피 지금 4월달에 비해서 많이 고점인데 먹을 게 있을까요? 라고 하는데, 아, 반도체 아저씨는 고점에서도 들어가서 먹지. 뭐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까? 나 최근에 들어간 게 뭐가 있냐면요. HJ중공업 있어요. HJ중공업 지금 보시면요. 나 밑에서부터 샀습니다. 아니에요. 그냥 이 부분 누가 봐도 꼬리를 먹고 위로 세게 치고 올라가잖아요. 여기서 들어간 거예요. 이거 다음날 들어간 거야. 금요일날 9월 5일 해가지고 24,500원이죠. 요 라인이거든요. 요 라인. 25,000원이 여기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들어가서 쭉 올라갔다 개미 한번 틀고 쭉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면서 개미 한번 틀고 지금 받쳐지죠. 아마 이거 더 고점으로 올라갈 거예요. 반도체 아저씨는요, 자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확실한 것들이 중요한 거예요. 결국은 내가 보는 가격대에서 출발을 하더라고. 결국은 내가 확실하게 보니까 멘탈 지켜가지고 가기만 하면 되고, 여기에 대한 것들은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반도체 아저씨 다른 영상을 보든지 과거 영상을 보든지 한번 봐봐. 이런 것들, 와, 이 새끼 진짜 장난 아니네, 이런 것들 보일 거예요. 이런 것들은 형님들께 공유하면서 매매를 하는 거거든요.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세요. 얼마든지 공유해드려요. 들고 가셔서 우리 형님들 수익 나셔서 멘탈만 잡는다면 뭐 아무 문제 없습니다. 대신에 반도체 아저씨는요, 다른 것들 집어치우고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이걸로 나는 유튜브 수익 좀 잡아가지고요, 이걸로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돕고 있습니다. 그래, 나 주식 수익은 잘 나와. 주식 수익은 잘 나오는데 솔직히 주식 수익은 제가 애가 셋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 마누라가요, 솔직히 이 수익 잘 나는 것들 전부 다 들고 가요. 뭐 내 돈도 있겠지. 그냥 내 수익, 내 용돈 정도 하는 거랑, 그 다음에 형님들이 구독, 좋아요 눌러준 이 유튜브 수익으로 나는 매주 주말마다 이제 봉사활동 가거든요. 요즘에 정권이 바뀌어서 그런지 예산도 줄었다 그러고 그래가지고 안락사를 진짜 많이 시켜요. 하나라도 좀 살리려고 주말마다 뭐 애들이랑 같이 봉사활동 가서 우리 애들 힘들다 하면 그냥 펜션에 어디 던져놓고 나 혼자서 봉사활동 가서 강아지 하나라도 좀 살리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도와줄 수 있게 구독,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 그리고 형님들 구독, 좋아요 누르고 내 예전 영상 보시면은 반도체 아저씨에 대해서 또 확신도 들 거고, 그러다 보면 형님들 또 수익도 보는 거고 그런 거니까. 이거야 뭐 수익은 그냥 기계적으로 따라한만 하셔도 나올 거예요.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대신에 나는요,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유튜브 수익이나 좀 잡힐 수 있게 해주세요. 나는요, 내가 이 매매하는 것들이 사실은 제가 샀던 것들입니다. 자라잔, 비밀스러운 것들입니다. 자라잔이 아니에요. 실제로 스토리 보고 뭐 보고 해가지고 확실한 지점에서 들어가는 것들, 그리고 이 확실한 지점에서 확실하게 털고 나와서 고점에 고점에 가는 것들 형님들께 공유를 해드리는 거예요. 알고 있는 정보들도 결국은 확실한 타이밍이 아니면은 실패할 가능성이 크니까요. 이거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문자 보내주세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 반도체 아저씨 옛날 영상들 봐보시면서 멘탈도 잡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반도체 아저씨 유튜브 수익 많이 잡혀가지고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은 좀 도울 수 있게 해주세요. 자, 형님들, 요즘 시장 진짜 좋은 시장이거든요. 진짜 멘탈만 조금 붙잡으면요, 더 위에 더 위에 거 먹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발 좀 잡아갑시다, 형님들. 자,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형님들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셔도 수익은 나올 테니까 멘탈 잡아가면서 수익 한번 만들어 봅시다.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자, 오늘 이제 시황이라든지 종목 마무리 한번 해봅시다. 우리 형님들 진짜 이거 진짜 중요한 거다. 이것만 봅시다. 그러면은 일단 그 전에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일단 문자만 남겨주세요.
아직 시장이 안 끝났는데 이제 한 시간 있으면 아마 실적이 나올 거예요, 엔비디아가. 그래서 오늘도 아마 좀 그게 되고 있어요. 좀 많이 그거 해요. 오늘도 지금 결국은 이 엔비디아가 결정하는 그건데, 오늘 지금 일단 지금까지는 시장이 안 좋거든요. 뭐 비트코인 지금 꼬라박은 거 보이시죠? 어제 내가 잠깐 뭐 8만 불이, 9만 불이 잠깐 깨졌었다 했는데 지금 뭐 그런 것도 아니야. 한참이야. 그래가지고 이거 분봉으로 볼까요? 15분봉으로. 15분봉으로 봐도 이게 9만 불 깨진 거는 오래됐죠. 한 몇 시간 됐죠. 그러니까 한 시간 됐구나. 한 시간 넘었구나. 뭐 이러니까 지금 뭐 좀 시장이 좋을 수가 없어요. 물론 지금 좀 그나마 시장이 다행인 거는 엔비디아, 테슬라가 올라갔다는 건데, 근데 뭐 없어요. 그거 말고. 예, 지금 비트코인이 이렇게 꼬라박다 보니까 뭐 아무래도 답답한 상황이야. 시장이 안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엔비디아 실적은 솔직히 말해서 그냥 좀 가불기 걸렸다 싶은데 오늘 조금 올라갔다 치더라도요, 실적이 막 엄청나게 역대급 상승에다가 막 그런 게 아니라면은 분명히 그럴 거야. 실적이 좋잖아요. 실적이 좋잖아요. 그러면은 그래, 좋은데 라스트 댄스 아닐까? 이제 박을 거야. 실적 안 좋을 거야. 거품이다. 이러면서 거품론을 이야기할 거고, 실적이 안 좋잖아요. 실적이 안 좋으면 봐봐라, 내 말이 맞잖아. 거품이다. <laughs> 약간 이런 식으로 갈 가능성이 커요. 그러니까 내가 안티들 상대할 때 매번 그러잖아. 안티들 상대할 때 안티들은 뭔 말을 해도 안 통해요. 그냥 이미 결론이 지어져 있는 거야. 아주 뭔 말을 해도 조금 그거 한데, 결국은 뭐 그렇게 이야기하고 뭐 그렇게 하고 뭐 그래도 문제는 그런 거지. 지금 내가 봤을 때는 뭘 해도 지금 엔비디아는 지금 좀 빠지려고 하고 AI 거품론을 조금 밀려고 하는데, 이거를 뒤집을 뭐 그런 것들이 있나 이런 것들을 봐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아마 좀 그런 것들을 생각하다 보면은 아마 또 올라가는 그런 그림들이 조금 나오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금 일단 시장의 흐름을 보면서 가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네요. 하락장이 지금 좀 계속해서 오잖아. 그러면 의외로 좀 이제 좀 다른 것들 보는 게 맞네. 이제 그러니까 좀 매매하는 것들을 지금 바로 내가 사고 있는 막 이런 종목들이 아니라 좀 살 종목들을 보는 게 맞다니까 지금. 하락장이 오면은. 나는 지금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게 뭐냐면은 시프트업 이런 게임주 괜찮거든요. 지금 좀 많이 빠지긴 했어. 근데 얘 아마 지금 괜찮을 거예요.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 하면은 엔씨가 망해. <laughs> 엔씨 이번에 새로운 게임 아이온2가 그냥 꼬라 박았어요. 재미도 없고 게임 엔진도 뭐 그대로고 스토리도 10년, 15년 전에 짰던 스토리를 하나도 안 바꾸고 하고 하니까 망했어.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그나마 조금 디렉팅이 잘 되고 있는 넥슨 게임즈라든지 시프트업 정도는 좀 보면은 좋을 것 같아. 시프트업 너무 많이 빠졌네. 그래, 이렇게 너무 많이 빠진 것들 중에 하나는 조금 올라갈 만하다라고 보는 거지. 여기에다가 이제 좀 정책주, 이제 어제 막 좀 버티면서 갔던 아난티, 뭐 에코플라스틱, 그 다음에 두산퓨얼셀 이런 거. 어제 내 두산퓨얼셀 실수를 안 찍었더라. 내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또 이 새끼 찍어 안 올라가니까 안 찍었네 이 소리 나오겠다. 뭐 거기에다가 이제 또 로봇주들은 뭐 다 들고 있어가지고 뭐 더 살 필요 있나라고 싶어가지고 그냥 보는 거고, 원익홀딩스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거기에다가 더핑크폰컴퍼니, 이건 더핑크폰컴퍼니는 지금 사기는 조금 그래. 왜냐하면은 좀 신규 상장주라서 아무리 회사가 뭐 미래가 좋고 그렇다 하더라도. 그래서 지금 좀 checking을 하고 있어요. 뭐가 맞는지에 대해서. 그래가지고 좀 보면서 가고 있는 거고, 뭐 그러다 보면 또 올라가는 그림들은 또 그려지겠지. 원전들도 지금 좀 괜찮긴 한데, 뭐 계속해서 원전은 피로감이 있으니까 지금 당장에 또 추가로 매수하거나 이렇게도 다 사들고 있고 그래가지고. 아니요, 나는 내가 매매를 할 때요, 이게 뭐 영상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도 있지만은 짜라잔 사실 샀습니다 이런 거 아니잖아. 형님들한테 다 영상 찍고 공유를 해드린다고. 뭐 최근에 뭐 좀 바이오주들도 괜찮은데 셀트리온 같은 것만 하더라도 10월 15일 여기서 샀어요. 하락장 요 기회다 하면서 사서 이렇게 올라갔는데 떨어졌어. 그래도 이만큼 볼륨이 쌓여 있으니까 볼륨이 이만큼 쌓여 있으니까 괜찮다는 거예요. 볼륨이 이만큼 쌓여 있으니까. 그래서 떨어질 때 사는 게 제일 좋다는 거예요. 하락장에서 사는 거. 안 그러면 아예 안 떨어질 만큼. 내가 그 다음에 셀트리온 이야기를 뭘 했냐면은 얘가 1년 내도록 이 85,000원을 못 넘고 있었거든. 그래서 85,000원은 조금 버텨줘야 된다. 돌파를 해줘야 된다. 그래야 살만하다 했는데 봐봐, 85,000원 지켰잖아. 뭐 축 죽다가도. 그러니까 요러면은 괜찮다는 거예요. 아주 요런 것들을 돌파하거나 확실히 떨어지거나 골라서 사야 되고 맞춰서 사야 되는 거야. 요런 매매들을 하는 거예요. 사실 이런 매매들을 통해 가지고 뭐 어떻게든 수익 내려고 하면은 수익 내고 뭐 어떻게든 뭐 온몸을 뒤틀어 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지. 뭐 반도체 아저씨가 막 엄청 잘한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또 나도 내 새끼들 먹여 살리고 뭐 어떻게 하려다 보니까 수익이 요렇게 요렇게 나는 방향으로 가다가 잡힌 거예요. 내가 막 나 주식 졸라 잘해요 막 이런 게 아니야 형님들. 그냥 또 나도 먹고 살려고 형님들 매매를 하고 뭐 그러다 보면 매매하는 것들이 이제 박히고 뭐 그런 거니까 형님들도 아마 좀 따라 하시면은 수익이나 이런 것들은 분명히 많이 잡힐 거예요. 뭐 반도체 아저씨 이런 거 막 그렇게 틀리거나 막 그런 사람은 아니니까. 또 그런 거 아니면 사실은 또 휴릴로봇 같은 거 있잖아요. 요것도 보시면은 솔직히 임박할 때 샀어. 이게 6월 달이면은 6월 달에 이때 사가지고 6월 25일, 6월 23일인가요? 이때거든요. 이때 사가지고 사자말자 그냥 팍 하고 올라가서 한 50%가 그냥 올라갔어요. 그냥 밑에서부터 다 먹었다고 보면 돼. 그런데 이걸 안 팔았어. 내가 그냥 냅둬라. 이거 한 15,000원 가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이게 쭉 한 7월, 8월 지나니까 밑바닥을 치니까 내가 욕을 진짜 오지게 많이 먹었거든요. 니 때문에 물렸다부터 해가지고. 그런데 이것도 이거 바닥 치고 나서 이렇게 올라가니까. 그렇죠. 지금 많이 올라갈 때 200% 넘게 200% 가까이 갔나? 200% 못 갔나? 아무튼 그런데 지금 좀 많이 떨어져서 120%인데 그래도 봐봐 100% 수익이 볼륨이 잡히잖아. 얘 결국은 확실한 지점에서 아래쪽에서 잡거나 돌파하는 지점에서 잡으면은 버티다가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이거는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주신다면은 내가 내 개인 매매하는 거야. 내 새끼들 먹여 살리려고. 지금 이 아침부터 내가 그런 뭐 땀시 야, 이 아침부터 뭐 땀시 그러겠냐. 그래가지고 요거는 그냥 공유 받으시고요. 지금 시장이 워낙에 안 좋으니까 시장 좀 버티면서 좀 조금씩 사부작 사부작 보는 게 중요하지. 그러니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애지간하면은 반도체 아저씨 이야기가 맞을 거니까 그렇게 크게 걱정을 하시거나 뭐 그럴 이유도 그럴 필요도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나 이런 거 안 틀려요. 멘탈 잡다 보면 알아서 올라갈 거고, 형님들은 요거 따라만 하시면은, 기계적으로 따라만 하시면 수익이 좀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좀 따라 하시고요. 이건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고, 대신 나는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 이걸로 유튜브 수익이나 좀 잡힐 수 있게 해주라. 유튜브 수익 잡아가지고 내 이제 유기견 센터 앞에서 얘기했죠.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 좀 도와주고 있고, 그 다음에 이걸로 뭐 여기저기 도와주고 있어요. 솔직히 뭐 좀 솔직히 이야기해가지고. 그러니까 형님들도 좀 같이 좀 유튜브 수익이나 잡힐 수 있게 해주세요. 형님들한테 돈 달라는 소리 안 하잖아. 아, 오늘 또 엔비디아 실적 나와봐야 하는데 아마 영상 찍다 뭐 조금 영상 올리고 나가다 보면은 또 엔비디아 실적 가다 잡힐 건데, 시장이 좋았으면 좋겠네요. 해가지고 걱정은 돼도 좀 한번 해봅시다. 자, 멘탈 유지하시고요. 자, 이거 그냥 010-8380-8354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 꼭 좀 눌러주세요. 애기들 좀 돕자. 날도 추워지는데 겨울 선물도 주고 좀 할 수 있게요. 자, 오늘 또 파이팅 한번 외치고 마무리를 할게요, 영상. 자, 오늘 또 화이팅입니다, 형님들. 아침에 뭐 파이팅 한번 외칩시다. 하나, 둘, 셋, 파이팅!